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 평창올림픽 개막식. 세계의 시선이 한반도에 집중된 그 순간 붉은 제복을 입은 북한 응원단 이백삼십 명이 경기장으로 입장했다. 관중석은 박수와 환호로 가득했지만 응원단 소녀들의 눈빛만은 달랐다. 열일곱 살 막내 설아의 눈에는 공포와 긴장이 얼어붙어 있었다. 미소를 지어야 한다는 것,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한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감시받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됐다. 응원단 옆에는 보위부 요원들이 그림자처럼 붙어 있었고 그들의 날카로운 시선은 한순간도 응원단을 놓치지 않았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민족끼리. 구호를 외치면서도 설아의 마음속에는 의문이 자리 잡았다. 왜 우리는 이렇게 감시받으며 살아야 하는가? 저 관중석의 남한 사람들은 왜 그렇게 자유로워 보이는가? 그날 밤 숙소에서 보위부 팀장이 응원단을 집합시켰다. 여기서 보고 들은 모든 것은 적들의 선전이다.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즉시 지워버려라. 만약 누군가 동요한다면. 말끝을 흐리며 위협적인 눈빛을 보냈다. 응원단원들은 고개를 숙였지만 설아의 가슴 깊숙이는 이미 작은 불씨가 피어오르고 있었다. 다음 날 응원단은 강릉 경기장으로 이동하던 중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렀다. 화장실을 이용하기 위한 짧은 정차였지만 그 십 분이 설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휴게소 안으로 들어선 순간 설아는 눈을 의심했다. 온갖 음식들이 넘쳐나고 있었다. 치킨, 햄버거, 각종 과자와 음료수. 심지어 바나나와 오렌지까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다. 북한에서는 꿈도 꿀 수 없는 광경이었다. 더 충격적인 건 사람들의 모습이었다. 자유롭게 웃으며 스마트폰으로 통화하고 편의점에서 원하는 물건을 사는 한국 사람들. 그들의 얼굴에는 굶주림의 그림자가 전혀 없었다. 오히려 영양 상태가 좋아 보였고 옷차림도 깔끔했다. 저기 봐. 저 사람들 표정 좀 봐. 옆에 있던 동료 오키가 속삭였다. 우리가 배운 것과 완전히 다르잖아. 남조선 인민들이 미군에게 착취당해 거지같이 산다면서. 설아는 대답할 수 없었다. 어릴 때부터 들어온 모든 교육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살 수 없는가? 마음속 깊이 숨겨뒀던 의문이 터져나왔다. 그 순간 보위부 요원이 다가와 빨리 나와라고 재촉했지만 설아의 머릿속에는 이미 휴게소의 풍요로운 모습이 깊이 각인되어 있었다. 인제 스피디움 숙소로 돌아온 밤 응원단원들 사이에서는 작은 속삭임들이 이어졌다. 공식적으로는 총화 시간이라고 불렸지만 실제로는 서로의 동요를 확인하고 다독이는 시간이었다. 오늘 휴게소에서 본 게 정말일까?
열아홉 살 미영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내가 평양에서 살던 집보다 화장실이 더 좋았어. 쉬. 설아가 주변을 둘러보며 제지했다. 하지만 속삭임은 계속됐다. 여기서 그냥 사라져버리면 어떨까? 스물 살 춘희의 말에 모두가 숨을 죽였다. 그때 갑자기 방문이 열렸다. 보위부 팀장이 들어온 것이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냐? 날카로운 목소리에 응원단원들은 벌떡 일어났다. 그냥 내일 경기 준비 이야기였습니다. 팀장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방안을 둘러봤다. 구석구석에 설치된 씨씨티비가 붉은 불빛을 깜빡였다. 잊지 마라. 너희들의 모든 행동과 말은 감시받고 있다. 혹시라도 불순한 생각을 품는다면. 말끝을 흐리며 협박했다. 팀장이 나간 후 방 안은 죽음 같은 정적에 휩싸였다. 하지만 설아의 가슴 속에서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결심이 자라나고 있었다. 감시의 눈을 피해서라도 진실을 알고 싶었고 무엇보다 자유를 맛보고 싶었다. 며칠 후 설아는 우연히 충격적인 정보를 접하게 됐다. 화장실 청소를 하던 중 버려진 휴지통에서 작은 유에스비를 발견한 것이다. 호기심에 이끌려 몰래 노트북에 꽂아본 순간 그녀의 운명이 바뀌었다. 화면에는 이천 년대 북한 예술단 출신이 중국을 거쳐 한국에 정착했다는 뉴스가 재생되고 있었다. 김씨 당시 이십이 세는 해외 공연 중 기회를 잡아 탈북에 성공했으며 현재 서울에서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설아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선배들이 해냈다면 우리도 가능하다. 작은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다. 유에스비에는 더 많은 자료가 들어있었다. 북한 식당 종업원 열두 명이 집단 탈북한 사건, 외교관들의 연이은 탈북. 모든 것이 실제로 가능한 일이었다. 설아야, 뭐하고 있어? 갑자기 들려온 목소리에 설아는 깜짝 놀라 유에스비를 빼냈다. 오키가 화장실 문을 두드리고 있었다. 응, 금방 나가. 그날 밤 설아는 동료 미영과 춘희를 조심스럽게 불렀다. 너희한테 보여줄 게 있어. 세 사람은 몰래 빈 방으로 모였고 유에스비 내용을 함께 봤다. 충격과 희망이 교차하는 순간이었다. 정말 가능할까? 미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우리도 저렇게 자유롭게 살 수 있을까? 설아는 단호하게 답했다. 해보자. 이대로 북한에 돌아가면 평생 감옥 같은 삶이야. 한 번뿐인 기회야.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오일 평창올림픽 폐막식이 끝났다. 응원단은 북한으로 돌아가기 위해 버스에 올랐다. 설아와 미영, 춘희는 며칠 전부터 치밀하게 계획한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도라산 남북 출입사무소로 향하는 길, 버스가 잠깐 정차했다. 화장실 휴게 시간이었다. 바로 그 순간이었다.
보위부 요원들이 주변을 경계하느라 정신없는 틈, 단 삼십 초의 기회가 생겼다. 지금이야. 설아의 신호와 함께 세 명은 순식간에 버스에서 뛰어내렸다. 미리 파악해둔 한국 경찰 초소를 향해 전력 질주했다. 도와주세요. 탈북하고 싶습니다. 설아가 숨을 헐떡이며 외쳤다. 야, 어디 가는 거야? 북한 감시원들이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다. 한국 경찰들이 재빠르게 세 명을 보호했고 긴급 상황이 발령됐다. 안전합니다. 이제 괜찮아요. 경찰관의 말에 설아는 그제야 무릎이 풀렸다. 북한 응원단 버스는 한동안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다. 보위부 요원들이 분노에 차서 무전기로 상황을 보고하는 모습이 보였다. 하지만 이미 한국 영토 안에서 보호받고 있는 세 명을 되돌릴 수는 없었다. 살았다. 설아가 중얼거렸다. 삼십 초의 용기가 그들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은 순간이었다. 하지만 자유는 아직 완전하지 않았다. 한국 정부의 설명에 따르면 북한과의 외교적 마찰을 피하기 위해 제삼국을 경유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세 명은 특별 보호를 받으며 태국 방콕으로 이송됐다. 방콕 공항에서의 이십사 시간은 목숨을 건 심리전이었다. 가짜 신분증을 받고 새로운 이름으로 불려야 했다. 설아는 김민정이 됐고 미영은 박소연, 춘희는 이지혜가 됐다. 혹시 북한에서 추적하면 어떡하죠? 미영이 불안해했다. 한국 정보요원이 설명했다. 태국 정부의 협조로 완전히 보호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항에서는 절대 북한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가장 위험한 순간은 출국 심사대였다. 태국 입국 담당자가 여권을 꼼꼼히 확인했다. 설아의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발각되면 끝이다. 식은땀이 흘렀다. 한국에서 오신 거죠? 담당자가 영어로 물었다. 옆에 있던 한국 외교관이 대신 답했다. 네, 관광차 왔다가 돌아가는 길입니다. 몇 초간의 정적 후 드디어 도장이 찍혔다. 제삼국 경유는 성공했다. 이제 진짜 자유를 향한 마지막 관문만 남았다. 설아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곧 정말 자유로운 땅에 발을 딛게 되는구나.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팔 일 오후 삼 시 태국에서 출발한 특별기가 인천국제공항 활주로에 착륙했다. 설아, 미영, 춘희 세 명은 비행기 창문으로 한국 땅을 내려다봤다. 그들이 그토록 꿈꿔왔던 자유의 땅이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세 명의 무릎이 활주로에 꺾였다.
감정이 복받쳐 올라 도저히 걸을 수가 없었다. 살았다. 정말 살았어. 설아가 울먹이며 중얼거렸다. 공항에는 이미 기자들과 정부 관계자들이 대기하고 있었다. 하지만 세 명의 눈에는 오직 자유의 의미만이 가득했다. 그동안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왔다. 십칠 년간 억압 속에서 살아왔던 모든 고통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순간이었다. 대한민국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통일부 관계자의 말에 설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직도 꿈만 같았다. 정말로 자유로운 땅에 발을 딛고 있다는 것이. 하나원으로 이송되는 버스 안에서 설아는 창밖 풍경을 바라봤다. 높은 빌딩들, 자유롭게 다니는 사람들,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거리. 모든 것이 신세계였다. 이제 정말 자유야. 미영이 손을 꽉 잡으며 말했다. 그날 밤 하나원에서 처음으로 푹 잠들었다. 감시받지 않는 잠, 두려움 없는 잠이었다. 꿈속에서도 설아는 웃고 있었다. 드디어 찾은 자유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끼며 이 년이 흘렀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북한에 남아있던 설아의 가족 아홉 명이 위험천만한 탈북 루트를 통해 한국에 도착한 것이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남동생까지. 설아는 인천공항 도착 라운지에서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다. 이 년 동안 가족을 그리워하며 흘린 눈물이 얼마나 많았던가. 밤마다 꿈에서 가족을 만났지만 깨어나면 현실의 벽에 부딪혔다. 설아야. 멀리서 들려오는 어머니의 목소리에 설아는 뛰어갔다. 엄마. 이 년 만에 재회 공항 로비에서 가족들이 서로 끌어안고 오열했다. 주변 사람들도 모두 눈물을 흘렸다. 정말 자유롭게 살고 있는 거니? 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네, 아빠. 여기서는 누구도 우리를 감시하지 않아요. 하고 싶은 공부도 하고 먹고 싶은 것도 먹을 수 있어요. 언론들은 이 감동적인 재회 장면을 눈물바다라고 표현했다. 전 세계 뉴스가 이 가족 상봉의 순간을 보도했다. 씨엔엔에서는 북한 응원단 출신 탈북자 가족의 기적적인 재회라고 헤드라인을 뽑았다. 설아는 이제 대학교에 다니며 국제관계학을 공부하고 있다. 언젠가는 북한의 민주화에 기여하고 싶다는 꿈을 품고 있다. 제가 받은 자유를 북한의 모든 사람들도 누릴 수 있도록 돕고 싶어요. 평창에서 시작된 삼십 초의 용기가 한 가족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전 세계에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탈출이 아니다. 북한 체제 감시의 그늘 속에서 작은 틈을 기회로 삼아 자유를 쟁취한 평범한 소녀들의 사투다. 평창의 화려한 미소 뒤에 숨겨진 진실과 인천공항 활주로에서 무릎 꿇고 울던 그 순간은 지금도 세계 언론에 잊히지 않는 장면으로 남아있다. 설아의 이야기는 현재도 계속되고 있다.
자유의 소중함을 깨달은 그녀는 이제 북한 인권운동가로 활동하며 조국의 진정한 해방을 꿈꾸고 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설아가 한국에 온 지 열 개월이 지났다. 하나원에서의 적응 교육을 마치고 서울 노원구의 작은 원룸에서 독립적인 생활을 시작했다. 처음으로 혼자 살아보는 경험이었다. 전기세가 이렇게 나왔다고요? 설아는 관리사무소에서 받은 고지서를 보며 놀랐다. 북한에서는 전기를 마음대로 쓸 수 없었는데 한국에서는 이십사 시간 불을 켜두고 살 수 있다는 게 신기했다. 하지만 그만큼 비용이 든다는 것도 처음 알았다. 근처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코드 찍는 것도 어려웠다. 어서 오세요 라고 인사하는 것도 어색했다. 북한에서는 손님에게 그렇게 친절하게 대할 필요가 없었으니까. 어느 날 밤 편의점에 술에 취한 손님이 들어왔다. 야, 너 북한에서 왔다며? 김정은 어떤 놈이야? 설아는 당황했다. 아직 이런 질문에 익숙하지 않았다. 저, 그냥 일반 사람이었어요. 어색하게 답하자 손님은 비웃었다. 일반 사람이 독재를 해? 너희들도 다 공범이야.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설아는 울었다. 자유를 얻었지만 편견과 오해도 함께 짊어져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정말 이곳에 속할 수 있을까? 미영의 취업 도전기 마이너스 현실의 벽. 미영은 설아보다 두 살 많은 십구 세였다. 하나원에서 만난 취업 상담사는 학력이 부족하니 검정고시부터 준비하라고 했다. 북한에서 중학교를 졸업했지만 한국에서는 인정받지 못했다. 왜 우리는 다시 공부해야 하는 거야? 미영이 설아에게 푸념했다. 북한에서도 나름 공부 열심히 했는데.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한국의 교육과정과 북한의 교육과정은 완전히 달랐다. 미영은 검정고시 학원에 다니기 시작했다. 수학 시간이 가장 어려웠다. 이차 방정식이 뭔가요? 선생님이 설명해도 이해가 안 됐다. 북한에서는 이런 걸 배우지 않았으니까. 반 친구들은 대부분 십 대 후반이었지만 미영보다 훨씬 많은 것을 알고 있었다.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다루고 유튜브에서 공부법을 찾아보고 카카오톡으로 서로 문제를 공유했다. 미영에게는 모든 게 신세계였다. 언니, 인스타그램 해요? 반 친구가 물었다. 인스타그램이 뭔가요? 미영의 대답에 친구들이 웃었다. 악의는 없었지만 미영은 상처받았다. 나는 정말 뒤떨어진 사람인가? 하지만 미영은 포기하지 않았다. 매일 새벽 오 시에 일어나 공부했다. 도서관에서 밤늦게까지 책을 읽었다. 나도 할 수 있어. 반드시 할 수 있어. 자신에게 다짐했다.
춘희의 사랑 이야기 마이너스 문화적 충돌. 춘희는 세 명 중 가장 밝은 성격이었다. 하나원에서 만난 자원봉사자 준호 이십오 세와 연애를 시작했다. 준호는 대학생이었고 북한 이탈 주민을 돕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다. 춘희야, 이번 주말에 영화 볼까? 준호의 제안에 춘희는 설렜다. 북한에서는 연애를 자유롭게 할 수 없었는데 한국에서는 가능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다. 영화관에서 준호가 팝콘과 콜라를 사왔다. 이게 얼마예요? 춘희가 물었다. 팔천 원이야. 춘희는 놀랐다. 북한 돈으로 계산하면 엄청난 금액이었다. 이렇게 비싼 걸 사면 안 되는데. 준호는 춘희의 반응이 이해되지 않았다. 팔천 원이 뭐가 비싸? 하지만 춘희에게는 여전히 큰 돈이었다. 정부 지원금으로 생활하는 상황에서 팔천 원은 하루 식비였다. 데이트 문화도 달랐다. 준호는 자연스럽게 손을 잡으려 했지만 춘희는 어색했다. 북한에서는 공개적으로 스킨십을 하는 것이 금기였다. 미안해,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춘희가 사과했다. 준호의 친구들을 만나는 자리도 부담스러웠다. 춘희는 북한에서 왔어요. 준호가 소개하자 친구들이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바라봤다. 와, 진짜요? 김정은 봤어요? 핵무기 진짜 있어요? 질문이 쏟아졌다. 춘희는 답하기 어려웠다. 모든 질문에 정확한 답을 할 수도 없었고 때로는 상처가 되는 말들도 있었다. 우리는 그냥 평범하게 살았어요. 특별할 게 없어요. 그렇게 답할 수밖에 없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설아는 드디어 대학교에 입학했다. 특별전형으로 한국외국어대학교 국제관계학과에 합격한 것이다. 북한 이탈 주민을 위한 특별 지원 프로그램이었다. 첫 수업날 설아는 긴장했다. 강의실에는 백 명이 넘는 학생들이 앉아 있었다. 모두 스마트폰으로 노트를 하거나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었다. 설아는 종이 노트와 볼펜만 들고 왔다. 북한의 대외 정책에 대해 토론해 보겠습니다. 교수님이 말했다. 설아의 심장이 뛰었다. 자신의 경험을 말해야 할까? 아니면 조용히 있어야 할까? 혹시 경험한 분이 있나요? 교수님의 질문에 강의실이 조용해졌다. 설아는 천천히 손을 들었다. 저, 북한에서 왔습니다. 강의실이 웅성거렸다. 북한에서는 대외 정책을 어떻게 교육받나요? 교수님이 물었다. 설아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다. 미제와 남조선 괴뢰들의 침략을 막기 위한 자위적 국방정책이라고 배웠습니다.
그 순간 강의실이 조용해졌다. 어떤 학생들은 놀란 표정이었고 어떤 학생들은 호기심 어린 눈빛이었다. 설아는 처음으로 자신의 과거를 공개적으로 말했다. 수업이 끝난 후 몇몇 학생들이 다가왔다. 진짜 북한에서 온 거예요? 신기해요. 북한 음식은 어떤가요? 김정은 어떤 사람이에요? 질문이 쏟아졌다. 설아는 웃으며 답했다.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제가 아는 범위에서 답해드릴게요. 그날부터 설아는 학과에서 북한 전문가가 됐다. 이천십구 년 추석, 설아는 처음으로 한국의 명절을 경험했다. 대학 선배가 자신의 집에 초대했다. 혼자 있으면 심심할 테니까 우리 집에 와요. 선배의 집에 도착하니 온 가족이 모여 있었다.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님, 삼촌, 이모. 큰 집안이었다. 안녕하세요, 설아입니다. 인사를 하자 모든 분들이 따뜻하게 맞아주셨다. 북한에서 온 애구나. 얼마나 힘들었을까. 할머니가 설아의 손을 잡으며 눈물을 흘렸다. 괜찮아요, 할머니. 이제 행복해요. 설아도 눈물이 났다. 차례를 지내는 모습도 신기했다. 북한에서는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문화가 거의 없었다. 우리 조상님들께 인사드리는 거야. 선배 어머니가 설명해줬다. 음식도 다양했다. 송편, 전, 갈비찜, 나물. 한상 가득 차려진 음식을 보며 설아는 감탄했다. 이렇게 많은 음식을. 정말 감사합니다. 설아야, 여기가 내 집이라고 생각해. 언제든 놀러와. 선배 아버지의 말에 설아는 마음이 따뜻해졌다. 한국에서 만난 첫 번째 가족이었다. 그날 밤 설아는 일기에 썼다. 오늘 정말 한국 사람이 된 기분이었다. 따뜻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걸 몰랐다. 비록 내 가족은 멀리 있지만 여기서도 사랑받을 수 있다는 걸 알았다. 한국에서의 일 년 힘들었지만 성장의 시간이었다. 설아와 친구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새로운 삶에 적응해가고 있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었지만 그만큼 소중했다.